오늘 저는 보령으로 낚시 여행을 갑니다. 요즘 제가 지인한테 낚시를 배우고 있어요. 아는 형이 권유를 해서 요즘 낚시를 배우고 있는데 오늘 보령으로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 형이 이쪽으로 태우러 온다고 하셨는데 혹시 도착하셨어요? 어디 계시는 거지? 저, 저 차인 것 같은데? 아, 찾았어요, 찾았어. 안녕하세요. 아, 계속 근처에 계시던가요?
이 정도면 엄청 부는 거지.
아, 그러네. 오, 많이 부는데 바람?
그래. 오케이.
가시죠. 자, 이제 저수지에 도착을 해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또 딱총 났네.
긴 웜으로 바꿔야겠어.
너 더블인 거 했으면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기 반응이 너무 없으니까.
어쨌든 여기서 떠나는 순간 맛보신 빵친 거야 넌.
아, 그쵸. 아니, 입질이라도 있으면은 뭐 더 열심히 하겠는데 아예.
와, 방금 봤어요? 엄청 큰 거? 사자 되겠는데요, 쟤?
야, 얘는 십 점 사 되겠는데?
큰 애들은 까꾸로 저 가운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물이 맑아서 우리가 여기 오는 순간 요만큼은 될 거야.
얘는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아니.
아, 진짜요. 오!
줄 잡아.
오! 야, 어우, 큰 놈이네. 오우. 야, 이런 애가 있어. 야,
찍어줘?
확실히 오른쪽보다 왼쪽이 많은 것 같아. 네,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씨.
그래. 원투로 따라.
어?
뭐야? 굉장히 부러지는 소린데? 뭐야? 그 소리가 왜 나지? 저기 뭐 있다.
여긴가?
이거다, 이거다. 알아, 봤어, 봤어. 아, 이런 걸로.
어, 뭐야? 아, 아, 물고 가고 있었는데.
아니, 단점이 제 허접한 캐스팅이 다 만천하에 공개되네. 근데 지금까지는 만천하 아니고 형만 알고 있는 건데.
아니야.
가까이엔 없어요. 멀리 쳐야 돼요.
내가 지금 세상 제일 멀리 치고 있는데 내가 이만큼씩 치고 있는데 이만큼씩.
이번에 나옵니다. 진짜 이번에 나와요. 뭐 있는데? 아씨, 뭐야, 뭐 걸렸어?
지금
아, 채비 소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다운 샷.
바늘까지 소개하던데 요즘.
아, 그래요? 근데 근데 그 채비 그렇게 소개하면은 따라서 해요?
응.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자기 채비에 확신이 없으니까.
근데 그 모, 모든 조건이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로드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사실 영상에 의미가 없는 거지.
아, 왔어요? 어, 어, 뭐 있는데?
너무 조그만데?
그냥 여기 평균 사이즈인데요?
후어 꽈어. No.
차 옵니다. 이제 마지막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조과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하루 동안 낚시는 아까 잠깐 세네 마리 잡은 거 빼고는 다 꽝치고 끝났어요. 그래도 완전 처음 할 때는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랬는데 그래도 한두 마리라도 잡아서 다행입니다. 오늘은 집으로 복귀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